안녕하세요. Sollong ambassador 일기 Merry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RAM에 대해 오늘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해요. 먼저 RAM의 개념을 설명드릴게요. RAM 상품은 RAM을 구매하여 Sollong의 컴퓨팅 플랫폼에 임대하는 형태로 staking을 하고 하루 이자로 RAM을 지급받으며 AI롱 토큰의 구매 한도를 할당받는 상품이에요. 구매할 RAM의 금액과 staking 기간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고 원하는 금액, 기간별로 여러 개의 상품 생성도 가능해요. 최소 참여 금액은 100불이고 1000불 이상은 최소 7일 이상 staking 해야 합니다. Staking 후 3일차부터 매일 이자로 RAM을 지급받고 RAM은 테더로 바로 swap해서 출금할 수 있어요. Staking 기간별 이자율이 다르기 때문에 이자율 계산 후에 staking 하시면 돼요. 표를 보시면 staking하는 테더 금액별 하루 이자율이 있는데 이자율은 어플상에서 staking 전 미리 입력해보면 계산되어 나오니까 확인 후 staking 하시면 돼요. RAM의 경우 이용자가 늘고 전체 해시 파워 구간이 늘어나면 보너스 개수가 늘어나 하루 이자가 증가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AI롱 구매 한도가 있는데요. Staking하면 하루 이자와 함께 AI롱 구매 한도가 주어져요. 한도만큼 AI롱 토큰을 구매할 수 있고 구매하지 않으면 한도는 6%씩 감소해요. RAM으로 매일 이자를 받으면서 AI롱도 매수하여 추가 이익도 창출할 수 있어요. AI롱 토큰은 총 발행량 210만 개로 외부 거래소 상장 예정이고요. RAM 참여를 통해서만 구매 자격을 얻을 수 있어요. 현재 매도 수수료는 5%이고 유통량이 10%에 도달하면 수수료는 면제된다고 합니다. AI롱은 하루 거래 시 가격이 올라가던 내려가던 5%의 변동이 생기면 상한 제한 메커니즘이 있어 거래가 제한됩니다. 따라서 최근에는 1불에서부터 20불까지 가격이 매일 5%씩 오르면서 거래 제한이 되어 한국 시간으로 매일 오후 4시에 거래가 시작되면 이용자들이 몰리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만큼 RAM 참여자만 매수할 수 있는 AI롱이 과연 얼마까지 상승할지도 기대되네요. 이제 구체적으로 어플 화면 안내 드릴게요. Sollong 어플 내 정중앙에 AI RAM 버튼이 있고요. 예치할 코인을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테더로 예치했습니다. 테더로 예치 시 예시로 5200 테더를 30일 예치한다면 하고 입력해보면 아래에 바로 예상 하루 수익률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치 구간별 수익률이 다르기 때문에 미리 입력해서 계산해보시고 staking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4월 말부터 RAM 투자를 했었고 현재는 10,000불 조금 넘는 테더를 예치하여 하루 62불 정도 출금 중입니다. 예치 기간이 끝나면 좀 더 늘려볼 생각이에요. 여기 보시면 사용 가능한 할당량이라고 나오는데요. 이건 매일 주어지는 AI롱을 살 수 있는 할당량입니다. AI롱은 어플 지갑 내 swap창에서 테더를 통해 swap 가능한데요. 테더는 AI 계정 지갑에 있어야 합니다. 보유한 할당량만큼만 구매 가능하고 상승이던 하락이던 매일 5% 변동이 일어나면 거래가 제한되고 다음날 한국 시간으로 오후 4시에 거래 가능해요.
AI롱은 처음 1달러에서부터 6월 말 현재 19달러, 최고가는 20달러를 넘겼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1에서 2달러 사이부터 매집을 시작해서 9달러쯤 한번 정리하고 11달러부터 다시 모아가고 있는데요. 정리한 후에도 20달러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더 큰 수익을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RAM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현재 RAM 출시 기념 이벤트를 진행 중이어서 소개드릴게요. 7월 28일까지 이벤트이고요. 1등 상품은 노드 중 한 대에 4,500불 하는 엘폴드 프로, 2등은 노드 중 한 대에 1,500불 하는 엘패드, 3등은 300불, 4등은 백화점 상품권 10만원, 5등은 테더 30불, 6등은 치킨, 참가상은 커피입니다. 방법은 Sollong 어플에서 RAM 예치하신 후 금액과 날짜가 나온 걸 캡처해서 커뮤니티 관리자 솔코님에게 캡처본과 UID를 적어서 겐테를 보내시면 참여 완료이고요. 2000불 7일 예치당 추첨권 한 표 참고하시면 돼요. 이상 Sollong 프로젝트의 RAM 상품을 자세히 소개해드렸고요. 신규 가입을 원하시는 분은 더보기란에 추천 코드로 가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ollong에 대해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